불타는 트롯맨이 막을 내린 후 일주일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잔잔한 물결 위에 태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황영웅 태풍인데요. 하차 이후 관심도가 엄청 높아져 하루에 천 명 이상이 팬카페에 가입하며 황영웅 신드롬이 일어나 가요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제 황영웅 팬클럽 회원 이만 명 시대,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열풍을 감히 황영웅 현상이라 명명하고 싶습니다. 팬클럽 이만 명의 파워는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미스터트롯 김희재가 만 육천 명이고 장민호가 이만 육천 명입니다. 놀라운 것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원수는 급증하리라는 것입니다. 이제 언론도 무조건 비판만 하지 말고 황영웅 현상을 심층 분석해보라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팬클럽 이만 명 시대 감히 황영웅 현상이라 말할 수 있는 이유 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클럽 이만 명 시대 황영웅 현상이라 말할 수 있는 이유 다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최단 기간에 이만 명 달성은 신기록에 가깝다. 작년 십이월 말 팬카페 개설 이후 팔십여일 만에 이렇게 회원수 이만 명 달성은 가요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하차 전 육천여 명에 머무르던 회원수가 이 주 만에 이만 명을 돌파한 건 기적에 가까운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황영웅 신드롬이 일어난 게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차 이후 유명한 영화처럼 황영웅 일병 구하기에 수많은 대중들이 들고 일어선 것인데요. 그만큼 화제성이 많은 핫한 가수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둘째, 대중들이 어느 정도 용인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팬클럽 이만 명을 돌파했다는 것은 깊은 의미를 생각해보면 대중들이 황영웅을 어느 정도 용서해주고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과오를 딛고 성숙한 모습으로 변신해 현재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젊은 청년 황영웅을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는 것인데요. 마녀사냥으로 몰아가는 일부 언론에 맞서 지난날을 이해하고 노래를 통해 나눔과 기부로 사회에 기여해달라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셋째, 가창력으로 스타급 반열에 올랐음을 의미한다. 가수의 생명은 가창력에 달려있음은 주지의 사실인데요. 불타는 트롯맨 경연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과 대중들은 이미 탁월한 가창력을 지닌 최고의 가수로 인정하고 황영웅의 매력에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감성 중저음의 매력에 빠져 우상으로 여기고 있어 이미 스타급 반열에 올랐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황영웅 노래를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은 모르겠지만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은 중저음 감성 보이스에 빠져 반드시 팬이 될 수밖에 없다고 자신합니다. 넷째, 유명 인사들도 옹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명 인사들도 황영웅을 옹호하는 메시지를 내며 가수는 노래로 평가받아야 한다며 언론의 무분별한 질책을 비난하고 나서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허공의 작곡가 정풍송님은 칠 년 전에 끝난 사안인데 이걸 가지고 노래를 부르지 말라고요? 황영웅 노래로 많은 사람들이 위안을 받는데 그러면 좋은 일도 해선 안 된다는 겁니까? 목소리로만 치면 한국 최고의 가수입니다. 평론가 조갑제님은 불타는 트롯맨 미스터 트로트 두 오디션 참가자 총 이백 명 중 단연 돋보이는 사람은 황영웅이 최고였다. 황영웅 하차는 한국 트로트계 미래의 자산을 밀어냈다. 트롯 열풍에 찬물을 끼얹었다. 슈퍼스타가 된 임영웅과 비견할 만한 가수는 황영웅 뿐이다라고 말합니다. 문화평론가 김갑수님은 악행을 저지르는 수준이 아니기에 재능을 발휘해 사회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다섯째, 경연곡 중심으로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연 때 불렀던 미운 사랑, 빈지게, 인생아 고마웠다, 영원한 내 사랑을 불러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리고 호평을 크게 받았는데요. 부르는 곡마다 명곡으로 재탄생시키며 역주행의 신호탄을 쏘고 있습니다. 특히 신곡 미션 때 부른 안 볼 때 없을 때는 오십만 조회수를 넘어 네이버 티비 상위권에 랭크되었고 멜론 차트에도 올라 히트곡이 예상되는데요. 매력이 넘치는 중저음 감성 가수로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결승전 하차로 미방송 인생곡 백년의 약속마저 큰 관심을 끌어 역주행 조짐을 보이는 것도 황영웅 현상의 한 단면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팬클럽 이만 명 시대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스타는 대중들에게 희망을 노래해야 합니다. 대중들에게 멋진 노래로 기쁨과 힐링을 안겨주길 바라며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